회장님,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이 아줌마들 중에 누굴 새엄마로 들이실 거예요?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 딸아. 제발 아빠 재혼은 신경 끄면 안 되겠니?
그래요? 그럼 저도 유학 안 갈래요. 평생 아빠 곁에서 노처녀로 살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사실대로 말할게. 나 이미 결혼했어.
아들 집에 시어머니가 토종닭을 들고 방문한다.
역시 새 집이 좋구나. 예쁘게 잘 꾸몄네, 아들.
아니 근데 지금 신발 커버 안 신으셨네요. 새 집인데 좀 신경 써주세요.
아이고, 미안. 얼른 신으마. 우리 며느리 임신해서 고생 많지. 고향에서 토종닭 2마리 가져왔어. 얼른 백숙 끓여줄게.
잠시만요. 엄마 저 주세요.
그리고 아이 낳으면 내가 다 봐줄게. 걱정하지 마.
그보다 어머니 결혼 예물로 2천만 원만 더 보태주실 수 있어요.
갑자기 2천만 원이 어디에 있니?
그럼 재혼하세요. 우리 아빠 거래처 김 사장님인데 결혼하시면 예물로 1억 준대요.
뭐, 내가 왜 재혼을 해?
안 하시면 안 되죠. 제가 시골 출신인 당신 아들이랑 결혼할 때 예물도 제대로 못 받았는데 이 1억은 손자 키울 돈이에요. 할머니면서 이것도 못 해주세요.
여보, 그 김 사장은 도박에 술에 폭력까지.
당신 같은 찌질이 주제에 내가 결혼해준 게 얼마나 큰 복인 줄 알아? 오늘 니네 엄마 편 들면 이혼이야.
그만, 나 이미 결혼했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혼인신고서 보여줘요. 설마 둘이서 짜고 나 속이는 거 아니죠? 거짓말이면 애 지워버릴 거예요.
안 돼, 제발.
112번 상담 창구로 오세요.
계약 결혼 5천만 원이라니 너무 비싸요.
그럼 다른 사람 찾아보세요.
제가 당신이랑 등록할게요.
네, 정말이세요?
갑자기 나타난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된 민들레.
이 시계는 50억짜리 한정판이에요. 급하게 결혼해야 해서 이걸 예물로 드릴게요.
50억이요? 그런 건 받을 수 없어요.
저는 급한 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정말 결혼하셨네요. 그 영감탱이랑 우리 집에 얹혀 살 생각은 아니겠죠?
걱정 마. 고향집 팔아서 손주 분유값 보탤게. 앞으로 절대 폐 안 끼칠게.
회장님, 따님이 결혼 소식 듣고 안심하고 유학 가셨습니다.
그래, 수술은 언제지?
회복 기간 포함해서 1년 정도 걸립니다. 부인께 연락드릴까요?
아직은 됐어. 문자 먼저 보내봐.
엄마 이제 재혼했으니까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민정이가 불편해해서요.
그래, 알겠어. 건강하게 잘 지내렴. 문자가 왔네. 나는 당신 남편입니다. 오늘 오후 2시 김포공항에서 만나요.
엄마!
답장이 없으십니다.
나랑 살 생각이 없나 보군. 혼인신고했으니까 됐어. 출발해.
엄마, 정신 차려요. 살려주세요. 제발.
환자 상태 위급합니다. 빨리 병원으로.
엄마, 엄마.
그렇게 시간이 지나 1년 후.
언니, 차돌이가 병원에 한 번도 안 왔다며? 언니가 집까지 팔아서 도와줬는데 정말 너무하네.
그 애가 잘 살면 됐지 뭐. 내가 뭘 바라겠어.
근데 결혼한 지 1년인데 형부는 왜 한 번도 안 와?
급하게 등록만 했어. 교통사고 이후로 얼굴도 기억이 안 나. 나 이제 출근해야 돼.
민들레, 유리문 더러운 거 안 보여? 빨리 닦아. 나이 처먹고 일은 안 하고 꾀만 부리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야, 뭘 쳐다봐? 회장님한테 꽃뱀짓 하지 마. 회장님은 너 같은 청소부년이 넘볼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가씨 어떡하죠? 프리젠테이션 10분 전인데 옷을 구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아가씨, 제가 금방 꿰매드릴게요. 바늘이랑 실 항상 가지고 다녀요.
와, 원래보다 더 예뻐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기획안 잘 봤어. 역시 우리 딸이야.
아빠, 집에 가봤는데 여자 물건이 하나도 없어요. 대체 새엄마 언제 만나게 해줄 거예요?
알았어. 최대한 빨리 주선할게. 당시 혼인신고만 너무 급하게 해서 얼굴도 기억이 안 나.
회장님, 부인과 1년 만에 첫 통화 연결입니다. 정말 떨리네요.
응, 아.
민들레, 근무 시간에 전화질이야? 무단이탈의 근무태만 이번 달 수당 200만 원 전액 삭감이야. 시골 촌년 주제에.
전화는 안 받았어요. 죄송해요. 젊은 아가씨 옷이 찢어져서 도와드렸어요.
변명하지 마. 원래 나이 많은 청소부 쓰기 싫었어. 시골 촌년 주제에 이 그룹 분위기랑 맞지도 않게 격이나 떨어뜨리고 한마디를 하면 한마디를 안 줘. 한마디만 더 하면 당장 짐 싸.
뭐라고? 짐 싸야 할 사람은 당신이야.
시골 사람인지라 내규도 안 지키고 말도 안 들어요.
시골 출신이면 어때? 작은 권력 쥐고 갑질이나 하는 인간이 감히 누가 내 직원한테 그런 식으로 말해? 오늘부로 당신이 짐 싸면 되겠어.
회장님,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줌마, 이름이 뭐예요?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이 이름 왜 이렇게 귀에 익지?
회장님, 회의 가신 후에 부인분과 통화하시면 됩니다.
회장님도 재혼하셨나 보네.
이게 무슨 브랜드 차야?
엄청 비싸 보이는데.
살면서 이런 차를 가까이에서 보네?
회장님, 순금 10kg, 명품 주얼리, 백년 산삼 다 준비했습니다.
이런 달동네에 살고 있었구나. 1년 동안 고생했겠어. 강남 아파트 두 채도 추가로 보상해줘. 여보세요? 저는 당신 남편 동해입니다.
우리 회사 회장님이랑 이름이 똑같네?
여보, 밥 먹어. 오늘 생선찜 8,000원 할인이래.
다른 남자가 집에 있다고?
회장님이 바람 맞으신 건가요?
잘못 들은 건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참이나 기다렸다 사왔다고. 따뜻할 때 먹게 빨리 와, 여보.
알았어. 재촉하지 마. 파 좀 가져올게.
어서, 어서 앉아서 먹어.
우리 동생 정말 좋은 사람 만났네. 남편도 알뜰하고.
왜? 부러워? 그럼 언니도 형부 만나면 되지.
급한 일이 생겨서 오늘 못 만나겠어요.
그 사람? 신경 안 써. 난 지금 손주밖에 안 보여. 봐봐. 우리 관식이 정말 예쁘지?
이혼 전문 변호사 연결해줘.
회장님 기분이 안 좋으시네. 어제 부인분과 싸우신 건가? 우리 손주 돌잔치네?
왜 나한테 연락 한마디 없었지? 드디어 내가 준비한 금팔찌가 쓸모가 있겠네.
특급 호텔 돌잔치장, 화려한 장식과 수백 명의 하객들이 모여있다.
우리 관식이 할머니야, 금팔찌 채워줄게.
엄마? 엄마가 왜 여기 있어요?
오늘 관식이 돌잔치 아니야. 예쁜 금팔찌 선물로 좀 사왔어. 자, 우리 관식이 차보자. 우쭈쭈.
당장 꺼져. 청소부 주제에 더러운 손으로 내 아들을 만져. 매일 쓰레기랑 지내면서 애 죽이려고 그래?
여보, 왜 그렇게 심하게 말해?
아직 따질 것도 다 안 따졌어. 내가 말할 때는 입 닥쳐 당신. 이 할멈은 어떻게 들어온 거야? 네가 들여놨어?
사위 말이 맞다, 얘야. 어떻게 어른한테 그렇게 말하니? 어쨌든 시어머니잖아.
엄마 그치만 매일 쓰레기통이나 치우는 사람이 무슨 병균 옮길지 몰라.
여긴 5성급 호텔이야. 시골 사람이 여기 와서 세상 구경하는 것도 당연하지. 사돈어른 급하게 안 가셔도 돼요. 여기 남은 음식도 좀 싸가시고 사돈네 시골 개한테 주면 좋아하겠네요.
장모님, 말씀이 너무.
손주 돌이라서 얼굴만 보러 왔어요. 금 팔찌 선물하려고.
뭐라고? 누가 우리 아들한테 아무거나 막 주래? 청소부 주제에 금 살 돈이나 있어? 가짜 아니면 훔친 거겠지.
관식이 할머니로 아기가 잘 크라고 허리띠 졸라매면서 산 거란다. 가짜가 아니야.
입 닥쳐. 당신이 무슨 할머니야? 우리 아들은 청소부 할머니는 원치 않아. 할머니는 우리 엄마뿐이야.
우리 집안 상황 알고 오셨죠? 남편은 중견기업 사장, 동생은 이 호텔 부사장이에요. 혹시 올해 대박 나서 비비려고 오신 건 아니죠? 사람은 자기 분수를 알아야죠. 시골뜨기가 감히 우리랑 급이 맞다고 생각하시나?
오늘 손자 생일인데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감히 우리 엄마한테 대들어? 대릴사위가. 우리 외삼촌은 곧 강씨 그룹 부사장 될 거야. 당신네는 그냥 우리한테 빌붙기나 하면 돼.
됐어, 동해야. 엄마가 갈게.
저 사람 누구야?
동해 엄마잖아. 청소부라며.
창피해 죽겠네. 반드시 혼 좀 내줘야겠어. 거기서 이 도둑년아, 내 금팔찌가 없어졌어.
전 안 훔쳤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함부로 하시면 안 되죠.
초대도 안 받고 몰래 들어온 건 이 거짓뿐이야. 가방 뒤져.
무슨 권리로 제 가방을 전 훔치지 않았어요.
오늘 온 사람들은 다 귀빈이야. 당신만 청소부잖아. 당장 가방 뒤져.
뭐 하는 거야?
결백하면 보여주면 되잖아. 어머, 이게 뭐야? 어떻게 50억짜리 시계를 가지고 있어?
남편이 준 거야.
남편이 무슨 부자라도 되는 줄. 저것도 가짜겠지.
어쩌면 이것도 훔친 걸 수도 있어.
잠깐, 파텍 필립이잖아. 한정판 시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조 회장님만 갖고 계시는 건데? 혹시 회장님 부인인가?
회장님, 누군가 부인께 드린 시계를 봤답니다.
회의 중단, 당장 거기로 간다.
어머니 가방에 왜 이런 게 있어요?
아들인 너마저 날 안 믿는 거야. 게다가 가방도 다 뒤졌잖아. 사돈 금팔찌도 나한테 없잖아.
가방에 없으면 몸에 숨긴 거지. 탈탈 털어.
당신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걸리적거려 저리 꺼져.
나요, 뭐 하는 거예요?
이 볼록한 건 뭐야? 뭘 숨긴 거야?
제 도시락이에요. 돈 아끼려고 싸운 거예요. 허리띠 졸라 매고 손주 선물 사려고. 비록 돈은 없지만 제 돈은 깨끗해요.
말만 깨끗했지? 팔찌가 아직 안 나왔잖아. 당장 다시 털어.
이러지 마. 나 비켜.
더러운 청소부년 주제에 감히 내 딸을 밀어. 죽고 싶어?
엄마, 엄마 괜찮으세요?
이 사람 잡아. 오늘 아주 탈탈 털어서 도둑년 정체를 밝혀야겠어.
전부 멈춰. 감히 내 사람을 건드려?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당신들 누구야? 무슨 권한으로 우릴 끌고 가는 거야? 뭐야? 재혼했다던 그 영감탱이? 이 행색으로 봐서는 운전기사 아니면 부동산? 어쨌든 시골 할망구랑 또이또이 흙수저 라인이잖아.
당신 아내가 내 금팔찌를 도둑질해 갔다고. 그래놓고 저 뻔뻔한 태도 봐. 당신이 대신 돈 내놔.
도둑질했다는 증거나 있어요? 이거 폭력입니다. 범죄예요.
증거야 확실하지. 이 사람이 제일 가난하잖아. 가난한 사람이 도둑질하는 게 당연하지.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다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될 건 뭐야. 내 금팔찌가 없어졌는데. 당신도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말 장난 하나 본데. 딱 기다려. 내 동생 올 거야.
외삼촌.
왜 이런 거지들이 이렇게 시끄럽게 해서 우리 가족을 괴롭혀?
당신네는 잘 봐. 이분이 우리 외삼촌, 이 호텔 부사장님이야. 당신 같은 거지는 평생을 보지도 못할 분이라고.
몰랐네요. 고작 호텔 부사장이 이렇게 오만할 수 있다니.
거지 주제에 큰 소리네. 조씨 그룹 알아? 며칠 후에 이 호텔 인수해서 난 대기업 부사장 된다고. 당장 싹싹 비는 게 좋을 거야. 조씨 그룹 무서운 거 몰라?
그럼 미리 말해주죠. 조씨 그룹은 이 호텔 인수 안 합니다.
당신이 뭔데? 조 회장님이 직접 우리 사장님과 계약한 건데.
확실하게 당신 사장한테 알려야겠군. 류 사장, 당장 1분 안에 나타나.
청소부 남편 주제에 남자라고 허세 부리네. 정말 사장님을 부를 수 있다면 내가 술 한 잔 쏜다.
사장님 도착하셨습니다.
사장님, 이 사람이 조 회장님을 사칭해서 우리 호텔을 인수 안 한다고 했어요.
당신네 부사장은 CCTV도 안 보고 마음대로 누가 도둑인지 결정하나. 이번 인수건은 철회하겠네.
아이고 회장님, 이 띨띨한 놈이 신문도 안 보냐? 조 회장님도 못 알아봐? 너 때문에 인수가 취소됐어. 피해는 알아서 책임져. 네 전 재산 털어도 모자랄 거다.
아, 끝났다. 이제 어떡하지?
당장 CCTV 확인해서 진실을 밝혀?
어머어머, 내 팔찌 여기 있었네. 팔찌 찾았어. 실수로 바닥에 떨어뜨렸네. 아이고, 사돈 어른 정말 오해였네요. 죄송해요.
사장님, 여기 팔찌 찾았답니다.
멍청한 짓 하지 말고 확인하라니까? 누가 봐도 이상하게 갑자기 도둑 맞은 물건이 나오겠냐? 조 회장님, 이런 사람이 저희 호텔 전부가 아닙니다.
상대할 가치를 못 느끼겠네요. 아까 말했던 대로 철회합니다.
회장님 안 됩니다.
민들레와 조 회장님이 나간 후
당장 짐 싸. 넌 해고야. 회사에서 손해배상도 넣을 테니 각오해.
사장님, 전 20년 동안 이 호텔에서 운전을 했는데 이러실 수 없어요.
오늘부터 내 호텔에 이 사람들 출입 금지야. 쫓아내.
엄마 대단해요. 저 회장님이 재혼하신 분이셔요?
어머니, 회장님께 우리 좀 잘 봐달라고 해줘요. 어쨌든 이제 우린 한 가족 아니겠어요.
얘들아, 저분은 내 남편이 아니라 지금 다니는 회사 회장님이야.
역시 시골 사람이 어떻게 저런 로또 같은 남자랑 결혼했을까 했네. 진짜였으면 내가 머리 깎고 삭발하려 했네.
엄마 얼른 가세요.
빨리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당신 아들이랑 이혼이야.
왜 당신은 볼 때마다 자꾸 괴롭힘 당하고 있어요?
제가 못나서 그래요.
다쳤네요.
회장님 같은 분은 부인께 더 잘하시겠지?
아, 생각났다. 파텍 필립 시계가 있다고 들었는데.
파텍 필립요. 강아지 이름인가요?
역시 내 아내가 아니구나.
이거 더러워졌네요. 제가 깨끗이 빨아서 돌려드릴게요.
한편 조보리는 아빠를 다그치고 있었다.
아빠, 새엄마는 언제 만나게 해줄 거예요? 설마 바람 피운 건 아니죠?
아니야. 이 나이에 무슨 아빠 몰라? 내가 바람 필 리가 없잖아.
그럼 무슨 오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만남을 미루시는 게 점점 수상한데요, 아빠?
곧 같이 저녁 식사하자, 보리야.
혼인신고서 찾았습니다.
민들레, 어쩐지 이름이 익숙하더라. 아내와 동명이인이구나. 김비서 일정 좀 잡아줘. 오늘 밤 아내를 만나야겠어.
김 비서님, 회장님 약 드시던데 몸이 안 좋으세요?
회장님께서 오늘 밤 아내분과 한바탕 전쟁을 치르셔야 하거든요.
밤에 아내와 전쟁을? 회장님 부지런하시네.
파텍필립 시계 찾았습니다. 부인께 드렸던 시계가 맞습니다. 1년 전보다 1,000억 더 올랐네요.
안 팔았구나. 김비서 가서 꽃 사와. 어쨌든 첫 만남이니까.
뭐라고? 며느리가 도둑으로 몰았다고? 내가 당장 찾아가서.
화내지 마. 어쩌다 보니 또 회장님이 도와주셔서 괜찮았어. 매제, 왜 그래? 또 감기 걸렸어?
내가 나가서 약 좀 사올게.
아니야. 내가 금방 다녀올게. 매제 좀 돌봐주고 있어.
회장님, 제가 같이 갈까요?
내 아내인데 내가 직접 만나야지.
1년 만에 민들레를 만나러 가지만 길이 엇갈린 두 남녀. 민들레가 없는 문을 두드리자 현관문이 열린다.
누구세요?
민들레 씨 집이 여기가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당신은 민들레 씨와 무슨 관계죠?
여보, 빨리 들어와서 체온재. 왜 그래? 누구야?
이 사람이 나랑 혼인신고했던 여자야. 이혼도 안 했는데 다른 남자랑 살면서 여보, 여보 하고 있네. 내가 사람을 잘못 봤네요.
뭐가 잘못 봤다는 거야? 초면에 면전에 대고 무슨 말이에요? 여보, 저 사람 이상하다. 얼른 들어가자.
조자룡이 돌아서자 약을 사고 돌아온 민들레가 나타난다.
고급 양복을 입은 사람이 우리 동네에는 무슨 일이지? 아, 깜짝이야. 여기서 뭐해?
지금 지나간 저 사람 누구야?
몰라, 이상한 노인네가 마치 내가 500만 원 빚진 것처럼 쳐다보더라? 수상해. 얼른 집으로 들어와 언니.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튤립이잖아. 비싼데 누가 버렸지?
그건 또 왜 주워와 정말.
김비서, 이혼할 거니까 처리해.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으셨잖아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렇지만 아가씨께서 기대가 크십니다. 레스토랑도 예약하셨어요.
분명 아내를 못 보면 또 출국을 안 할 텐데 누군가 가짜를 섭외해야겠어.
그때 회장 눈에 들어온 민들레.
회장님 청소하겠습니다.
민들레 씨? 성품으로나 인품으로나 저 사람이 대역으로 딱이겠어. 김비서, 지금이야.
여사님, 여기 있는 전부가 여사님께 드릴 선물이에요.
이거면 우리 시골에서는 돼지 몇백 마리도 살 수 있겠는데요.
다 드릴게요. 내 아내 역할만 해주세요.
부인 역할이요? 부인 있으시잖아요. 금슬도 좋으시고.
나랑 아내 사이에 문제가 생겼어요.
부부 사이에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고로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 하잖아요.
아내가 바람을 피웠는데 이게 해결이 됩니까?
회장님, 제가 이렇게 큰 비밀을 알았는데 제 일자리는 괜찮을까요?
내 아내 역할만 해주면 일자리도 여기 있는 전부도 다 당신 거예요. 주로 내 딸이 걱정을 해서 내 아내를 꼭 만나야 유학을 간다고 해서요.
아, 그런 일이 있으셨구나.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항상 저를 도와주시는 게 감사해서 회장님을 도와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들려야 할 곳이 있습니다. 가시죠.
따님 만나러 가신다면서 백화점은 왜 온 건가요?
가짜라도 티나면 안 되죠. 회장 부인답게 옷부터 장만합시다. 여기가 괜찮네요. 여보세요. 김비서 먼저 구경하세요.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제가 계산할게요.
회장이 급한 전화를 받으며 자리를 비웠다.
어머, 더러운 손으로 뭘 만져요? 청소부면서 누가 매장에 들어와도 된다고 했어요?
청소하러 온 게 아니라 옷 사러 왔어요.
옷 사러 왔다고요? 헛웃음이 나네. 저기요, 그쪽 연봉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니까 만지지 마세요. 물 한 병 드릴게요. 이거 받고 이제 나가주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가난뱅이들이 쓰는 수법이잖아요? 공짜 생수나 얻어가려고 수작 부리는 거 아니에요. 빨리 나가세요. 영업 방해하지 말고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사실대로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명품 매장이에요. 당신 같은 청소부는 1년 굶어도 여기 있는 반팔 하나 못 사요.
저도 엄연히 손님으로 온 건데.
돈 있는 사람만 우리 손님이에요. 딱 봐도 뭣도 없을 것 같은데 물 흐리지 말고 나가라니깐요? 아휴, 구질구질 더러워. 어디 돈 하나 나올 구석도 없게 생겨서는. 지금 걸친 거 다 합쳐봐야 5만 원도 안 되잖아요? 수준 떨어지니까 빨리 나가세요.
이 매장에서 제일 더러운 건 당신 같군.
뭐야, 같이 온 사람도 있었어? 당신들은 여기서 뭘 살 수도 없다니까. 물 하나 더 줄 테니까 얼른 나가요.
매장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회장님? 회장님께서 직접 오셨네? 여기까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어렵게 모신 분인데 이 직원의 좋지 않은 언행으로 불쾌해 하셨을 것 같군. 이런 서비스면 앞으로 안 올 거야.
너 회장님이 누구신지 몰라? 매년 수천만 원 쓰시는 VVIP님이야. 넌 오늘부로 당장 해고야.
제 탓이에요. 보세요. 딱 봐도 빈곤한 냄새가 나잖아요. 입은 분위기가 우리 고객 같아요. 우리 옷 입어도 안 어울린다고요.
눈치는 콧구녕으로 말아먹었냐? 좀 조용히 해.
헛소리 듣지 마세요. 당신 아주 예뻐요. 뭘 입어도 예쁠 거예요. 당장 저 직원 치워. 그리고 가게에서 제일 좋고 비싼 거 다 꺼내와. 다 입어보시게.
명품 옷을 갈아입은 민들레는 흙 속의 진주였다.
아이고 사모님, 정말 타고난 옷걸이시네요. 너무 아름다워요.
뭐야, 몰래 카메라로 청소부로 위장한 거였나? 아까랑 너무 다르잖아. 청소부 주제에 이런 옷이 가당키나 한가? 칫.
저 사람이 왜 아직도 여기 있어?
너는 해고라니까 왜 아직도 여기 있어? 나가.
회장님, 제가 뭘 입어도 고개만 끄덕이시네요. 어떤 게 좋은 거예요?
당신은 뭘 입어도 예뻐요. 전부 포장해주세요.
이게 얼마나 되는데요? 이 돈이 어디서? 잠깐만요.
가방이랑 시계도 사야죠. 헤어도 해야죠.
완전히 변신한 민들레와 함께 딸을 만나러 가는 조자룡.
딸이 안에 있어요.
잘 못할까 봐 좀 긴장되네요.
겁내지 마세요.
아주머니, 여긴 웬일이세요?
아는 사이예요.
망했다. 망했어. 전에 본 적 있어요. 내가 회사 청소부인 걸 알아요. 벌써 들통났네.
아주머니가 바로 그 새엄마예요? 너무 좋네요. 아빠가 이렇게 선량한 분과 결혼하시다니 아빠는 복받은 거예요. 이 금팔찌는 첫 만남 선물이에요. 경매에서 산 거예요. 받아주세요.
이 팔찌 정말 무겁네요. 밥도 못 먹겠어요. 하앗.
가족 같은 분위기로 식사하는 세 사람.
회장님, 이거 드세요.
저 당뇨 있어서 못 먹어요. 나만 챙기지 말고 당신은 이거 먹어요.
저는 갑각류 알러지가 있어서 새우 못 먹어요.
두 분 같이 밥 안 드셨어요? 진짜 부부 맞아요?
당연하지요. 진짜 부부는 매일 함께 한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전해준 손수건이잖아요. 계속 갖고 다녔군요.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민들레 여사님, 남편분 대리 변호사입니다. 이혼건에 대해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혼이요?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다른 시간으로 약속 잡을 수 있을까요?
왜 또 다른 시간이야? 됐어. 내가 직접 얘기할게.
응, 왜 또 전화했지?
여보세요. 나 당신 남편이야. 이혼 통보하려고 전화했어. 꼭 이혼할 거야. 빨리 수속 밟자. 질질 끌고 싶지 않아.
무슨 태도예요? 내가 언제 매달린다고 했어요? 이혼하면 이혼하지.
당신이 뭘 했는지 알잖아. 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 좋게 끝내자. 심한 말은 하고 싶지 않아.
내가 뭘 했는데? 황당하네요.
이번 주 금요일 오후 5시 구청 이혼 신고 꼭 와.
통화를 끝내고 돌아온 민들레와 조자룡.
두 분 다 전화 받고 안색이 안 좋아지셨네요?
세상 모든 남자가 다 아빠처럼 이치적이고 배려심 깊은 건 아니었네요.
보리야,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내 새엄마처럼 예쁘고 마음씨 좋은 건 아니야.
하루 종일 행복한 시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오늘 감사했어요. 이 팔찌랑 선물들은 따님 가시면 돌려드릴게요. 아, 저희 집 다 왔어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이런 우연이라니. 당신도 여기 살아요?
아는 사람이 여기 살아요?
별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민들레 여사님께 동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장인어른 회사에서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조씨 그룹 비즈니스 세미나에 동해 씨 초청해요. 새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조씨그룹 최고 규격 세미나야. 최소 3억 원 가치야. 우리 집안은 곧 상류층이 되는 거야.
하지만 지난번에 우리 때문에 조 회장님 기분 상하게 하지 않았어요.
조 대표가 사람 보는 눈이 있는 거지. 회장은 늙었어. 조 대표야말로 미래 그룹의 실세야. 그 비서가 직접 보낸 초청장이니 동해야, 이번엔 잘해봐라.
이 꽃 좋네요.
모란과 목련은 부귀영화를 뜻해서 골라왔어요.
조심, 괜찮으세요?
나이 먹어서 회장님 유혹하려고? 절에서 없는 것들이 얼굴로 저러지. 두고 봐. 이번 세미나에서 황 회장을 중점 접대합니다. 트로트를 좋아하셔서 가수 영탁 씨를 초청했습니다. 민들레, 귀빈 휴게실 청소 담당해. 절대 가수님께 실례 없도록. 민들레, 가서 회장님 지정석 배치 확인해.
민들레를 안 좋게 보던 경리는 꿍꿍이가 있었는데
어라, 내 청소세제 어디 갔지? 내가 치워놨나?
연회장에서 실수하지 마라.
장인어른 걱정 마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왜 중독됐대요?
비켜주세요.
경리 씨가 말하길 청소 직원 민들레 씨가 휴게실에 놔둔 청소세제를 마셨다는군.
당신, 쓸모없는 당신 엄마는 왜 항상 문제만 일으켜? 만약 니네 엄마 때문에 이 계약 못 따내면 우린 당장 이혼이야.
회장님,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야? 아, 황 회장님 먼저 휴게실에서 쉬십시오.
트로트 가수 영탁 씨가 사고가 났어요. 휴게실에서 물을 마셨다는데 어떻게 청소세제를 물인 줄 알고 마셨는지 지금 응급실로 갔어요.
아, 아니 그 청소세제는 라벨이 다 붙어 있는데 어떻게 잘못 마실 수가 있어요?
아직도 변명해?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큰돈 들여 모신 가수가 당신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 책임질 수 있어?
아빠, 제가 병원 가서 상황 보고 올게요. 먼저 가세요.
지금 책임 따져봐야 소용없어. 당장 다른 가수 섭외해. 금액은 상관없어.
회장님, 공연이 10분 후 시작인데 제 시간에 못 올 것 같습니다.
회장님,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낄 때 못 낄 때 구분 못하고 또 이러네?
당신 같은 시골 여자가 뭘 해결해? 망치면 누가 책임지라고?
제가 책임지죠. 이 일은 당신한테 맡기겠습니다.
엄마, 또 무슨 일을 벌인 거야? 이런 큰일을 어떻게 해결해요?
재수가 없으려니까 잘 돼가는 일에 초치는데 도사야 뭐야. 경고하는데 오늘 우리는 조 대표님이 직접 초대했어요. 우리가 어렵게 얻은 기회인데 이거 망치면 다시는 당신 아들 손자 볼 생각도 마세요.
아들아, 걱정 마. 예전에 마을에서 다들 내 노래 좋다고 했어.
정말 웃기네. 설마 직접 올라가서 노래할 거예요? 여기 사람들이 촌구석 사람들이랑 안목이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엄마, 맞는 말이에요. 가지 마세요. 올라가면 엄마 체면만 구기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 망신이라고요.
회장님 같은 분도 날 믿는데 넌 내 아들이면서 날 안 믿니?
가수가 준비 시간이 기네요. 섭외하기 어렵다 했던 그 가수가 맞나요?
곧 시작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시간 다 지났는데 민들레도 해결책 못 찾았네. 어렵게 섭외한 고객인데 이러다 다 망하는 거 아니겠지?
언제 시작하는 거야? 시간 늦었잖아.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